주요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세계유산축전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하반기 마을발전 토론회가 시작됐습니다. 제칠십육 주년 광복절 맞이 참배 행사가 거행됐습니다. 병해충 항공방제 시연 행사를 가졌습니다. 공주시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연장, 공주페이 출시 이 주년 등 공주시의 다채로운 소식 제백사십 차 정례브리핑을 통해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바람 공주뉴스입니다. 공주시민이 애용하는 공주페이가 드디어 배달 주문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공주페이 배달 주문 서비스는 공공배달앱 휘파람과 연계해서 오는 삼십일 일까지 베타 서비스 기간을 거쳐서 구월 일일 정식 오픈할 예정인데요. 정식 오픈 전 공주페이 발행 이 주년을 기념해서 베타 서비스 기간에 가입한 분들에게 일만 원 상당의 쿠폰을 제공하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정식 오픈 이후에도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공주시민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신바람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일 세계유산축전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올해 세계유산축전은 백제 역사 유적지구 세계유산을 보유한 공주시, 부여군, 익산시, 충청남도, 전라북도가 공동으로 진행하는데요. 개막식 역시 공주와 부여, 익산에서 삼원 중계 방식을 이용해 현장 행사와 온라인에서 동시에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찬란한 유산, 어게인 백제로를 주제로 공산성과 송산리 고분군 일원에서 세계유산 탐방 및 설치미술 감상 등 모두 스물두 개의 프로그램이 준비됐으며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인원 제한 및 사전 예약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또한 개폐막식을 포함한 많은 프로그램은 세계유산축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중계될 예정입니다. 공주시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읍면동 마을발전 토론회를 시작했습니다.
지난 구일 웅진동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일정을 진행하는 마을발전 토론회는 각 마을별로 시급한 과제에 대해 주민들과 의견을 나누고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준비됐는데요. 참석 인원을 제한하는 등 방역 지침을 철저하게 준수하며 진행됐습니다. 이날 웅진동 마을발전 토론회에서는 제민천 중심 주민이 참여하는 공주시 관광 활성화 방안을 주제로 제민천 장미 테마길 조성, 주민이 만드는 마을축제 개최 등 다양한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한편 공주시는 남은 열다섯 개 읍면동에서 마을발전 토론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제칠십육 주년 광복절 기념 참배 행사가 거행됐습니다. 제칠십육 주년 광복절을 맞아 순국선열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기 위해 공주 보훈공원에서 참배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정섭 공주시장 및 관계자들이 참석했는데요. 특히 청소년 문화센터 내 평화의 소녀상을 건립한 동아리 한류의 회원들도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로 간소화해 준비된 이번 행사는 호국 영령비와 독립유공자 기념비의 참배 및 헌화를 하고 위패실 분향과 묵념을 통해 광복의 역사적 의의를 되새기며 마무리됐습니다. 공주시가 드론을 이용한 병해충 방제 시연회를 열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농촌 고령화로 인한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준비된 병해충 항공방제 시연회는 지난 십 일 공주시 의당면 수촌리 일원에서 진행됐는데요. 이번 병해충 항공방제 시연회에서는 농업용 드론 및 무인 헬기의 전시와 함께 항공방제 효과와 농가 호응 등 관련 내용을 발표 후 김정섭 공주시장의 시운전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병해충 항공방제는 열한 개 농협을 기준으로 일, 이 차 각 삼천칠백여 가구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제백사십 차 정례브리핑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는 이십이 일까지 공주시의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유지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에서는 노래 연습장, 목욕탕 등 다중이용시설 이용이 이십이 시까지 제한되며 모든 사적 모임은 네 명까지 가능합니다. 한편 현재 공주시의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은 팔월 십일 기준 일 차 접종은 오십팔 퍼센트, 이 차 접종 이십사 점 일 퍼센트 수준의 진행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는 십팔 일까지는 사십 대 이하 연령의 일 차 접종 사전 예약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주시는 여름 휴가철을 맞이해 타 지역을 방문하신 분이나 조금이라도 발열 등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선별진료소에서 반드시 검사를 받아주시길 당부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이 회 공주시 추경 예산이 일조 이백오십일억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이는 기정예산 대비 천오백십오억 원이 증가한 건데요. 공주시는 가용재원을 적기에 반영하기 위해 각 분야에 대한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재확산 중인 코로나 충격을 줄이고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지역경제 회복, 인구 증가 정책 등 미래 투자, 신바람 정책 톡톡 토론회, 주요 사업장 현장 방문 등 시민소통 사업 반영에 중점을 두고 제이 회 추경 예산을 확대 편성했습니다. 추가 경정 예산은 오는 십팔, 십구 일 심의를 거쳐 이십 일 확정될 예정입니다. 충남 최초로 발행한 모바일 상품권 공주페이가 출시 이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공주페이의 일평균 충전액은 삼억 오천여만 원으로 매달 백억 원이 충전되고 있으며 현재 누적 천삼백오십억 원을 발행해 이 중 천이백구십억 원이 소비됐습니다. 지난해 공주페이는 오백사십억 원이 발행됐고 올해 충전액은 지난 유월 육백억 원을 초과 달성하면서 목표 발행액인 천이백억 원을 무난히 돌파해 작년 충전액의 두 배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하넬에서 제조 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신일팜글라스에서 전기전자 제어장치 설치 정비원을 찾습니다. 주식회사 지에스네트웍스에서 서비스 단순 종사원을 채용합니다. 신바람 공주뉴스 마칩니다. 오늘은 공주페이도 이용하고 다양한 이벤트에도 참여해보시는 것 어떨까요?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